다 똑같이 마음속으로 그것에 대해서 염려하고요. 신경 쓰고요. 때로는 상처도 받고 고통도 받아요. 안녕하세요. 허지웅입니다. 어떤 사연이든 괜찮으니까 구구절절 남겨주세요.
또 나한테 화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의 직장인입니다. 어, 저는 예민하고 부정적인 성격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직장 동료가 제 인사를 받아주지 않았을 때 바빠서 못 본 거일 수도 있는데 나한테 화났나 하는 생각이 들고, 아침에 출근해서 말이 없으면 피곤해서 말이 없는 거일 수도 있는데 또 나한테 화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남자친구가 착하고 좋은 사람인 걸 잘 알면서도 다른 사람을 만나느라 저랑 못 만날 때 나랑 만나기 싫은가 하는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서 남자친구한테 서운한 마음도 생기고 너무 괴롭습니다. 이런 걸로 심리치료도 받아보고 현재는 신경정신과에서 치료도 받고 있습니다. 예민하고 부정적인 성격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긍정적이고 여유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지 허지웅 작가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뭐 잠깐 통화라도 좀 한번 해볼까요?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예, 허지웅이에요.
아, 네. 너무 반갑습니다. 진짜 팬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 이제 사연을 제가 방금 전에 들었는데요.
네네.
본인이 스스로 이제 예민하고 부정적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그 예시로 말씀 주신 부분들을 보면은 아침에 뭐 이제 직장 동료가 내 인사를 받지 않고 그냥 이게 지나가고 이러면은 사실 속으로 그런 생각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어, 저 사람 나한테 뭐 화났나? 이런 생각 당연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런가요? <laughs>
어, 그렇지 않나요? <laughs> 저 사람이 그러니까 뭐 세상 말로 쌩 까고 지나간 거 아니에요. 인사를 보고도. 그러면은 당연히 어, 잠깐 내가 저 사람한테 뭐 실수했나? 그런 생각을 아예 안 하는 사람이 오히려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 근데 이제 집안 사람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그냥 별로 이렇게 감정의 동요 없이 뭐 인사 안 하면은 아, 뭐 저 사람 바쁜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는 것 같은데 이제 저만 너무 작은 일에 신경 쓰면서 사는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음. 음. 그 생각만 막 계속 하고 계세요? 혹시 그렇게 그 사람이 지나가면은?
그렇게 하면은 계속 하루 종일 생각이 나요.
음. 아, 하루 종일 생각이 나요?
네네.
이렇게 정확하게 따져야 되는 게 저 사람이 내 인사를 받지 않고 지나간 것이 하루 종일 나한테 상처가 된 게 아니라 그렇게 하고 지나가도 다른 사람들은 괜찮은데 나는 왜 이럴까라는 것 때문에 하루 종일 그러신 거 아니에요?
네네. 네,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은 그거는 크게 이 상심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정말 제가 장담하는데 다들 속으로 그런 생각해요.
네.
음, 그렇구나.
어. 예, 그거를 막 너무 문제라고 이렇게 부여잡고 계셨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까 그 남자친구분 말씀도 해주셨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 친구는 뭐 저를 만나는 것 외에도 다른 사람들을 만나는 거나 그 친구가 지금 일을 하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런 것도 되게 중요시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우선이 아니고
일을 하면서 뭐 공부를 했었다고요? 그럼 뭘 준비를 했던 건가요?
네. 네, 뭐 다른 시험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음.
근데 이제 그 시험이 급한 시험이 아니었어요. 뭐 이렇게 내후년 이천이십이 년에 보는 시험인 건데 지금 지금부터 막 너무 하루 종일 뭐 공부한다고 그러고 연락도 안 받고 하니까 이제 저는 상처를 받았던 거예요.
음. 아. 그게 아마 이제 뭐 그 사람 본심은 뭐 누구도 알 수 없겠습니다마는 시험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는 그 시험을 언제 보든지와는 무관하게 아무튼 내가 지금 안정되고 완성된 상태는 아니라는 그 의미이기도 하잖아요. 스스로 느끼기에.
네,
내가 뭔가 저거를 통해서 다른 뭘로 거듭나겠다라는 마음이 있는 건데 이제 그럴 때는 좀 이제 우선순위가 좀 뒤틀릴 수 있는 것 같긴 해요.
네네.
근데 남자친구가 우리 사연자님을 안 만나고 다른 사람들을 뭐 이렇게 약속을 잡는 일들이 좀 빈번히 있나요?
음, 네네. 네, 그, 그니까 그 친구는 이제 뭐 약속 같은 게 있으면은 저를 이제 안 만나는데 되게 자주 있어요. 그런 일들이.
음.
저는 또, 바- 저는 좀 성격이 반대라서 그 친구가 항상 우선이고 뭐 약속이 있어도 좀 미뤄두고 먼저 만나고 이런 이제 스타일인데 그게 저랑 생각하는 게 조금 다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되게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예. 음. 아, 그건 진짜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사실 사연 보내고 한 이틀 있다 헤어졌어요.
뭐야, 뭐요? <laughs> 아, 그것 때문에?
예, 뭐 그런 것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이 겹쳐가지고
예. 음. 아마 그 제가 저한테 지금 사연자분이 말씀 주신 것보다 평소에 느낀 어떤 그 서러움이나 상처가 더 많았으니까 이제 뭐 또 그게 이별로 이어졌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근데 또 이제 지금 같은 상황에서 우선순위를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을 일 순위로 둘 수가 없는 상황이 있을 때는 예, 이게 뭐 헤어지는 것도 뭐 크게 이 나쁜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서로를 위해서.
아, 네네.
예, 뭐 저기 상처받을 일도 덜한 것이고 우리 사연자분이.
그리고 나서 이제 한 계속 막 울기도 하고 이제 막 운동도 이제 막 시작하고 이렇게 하니까 지금은 또 많이 괜찮아졌어요.
그렇지. 아유, 좋네. 그 저기 선생님, 그 사연자분이 남겨주신 그 문제점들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남들은 안 그런데 나만 그런가라는 생각을 머릿속에서 더 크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랬던 것 같고, 뭐 제가 보기에는 이미 좀 운동도 시작하셨고, 예, 예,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아이, 뭐 기분 좋네요. 운동도 하시고 뭐 상처가 되는 관계도 정리하시고 뭐 내가 더 할 말이 없네.
음. <laughs> 아유 또 들어주시고 또 얘기도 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laughs> 아유, 아니에요. 뭐, 뭐, 뭐라고. 통화 연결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계속 건강하게. 그 앞에서 말씀드린 그 사연에 원래 주셨던 그런 마음은 이제 좀 앞으로는 덜 하시고, 예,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들어가세요.
네. 작가님 감사합니다.
네. 방금 사연자분이랑 통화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사실 이와 같은 비슷한 종류의 이 고통을 호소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럴 때는 꼭 한번 시간을 들여서 정성스럽게 한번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지금 실질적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상처를 받고 있는 게 뭐 때문인지, 진짜 저 사람이 한 어떤 행동 때문인지, 아니면은 저 행동을 똑같이 하는데 저 행동으로부터 나만 상처받는 것 같고, 똑같은 행동으로부터 다른 사람들은 상처를 안 받는 것 같고, 그러니까 나는 비정상 같고, 그런 마음으로부터 오는 고통인지, 이거를 양단 간에 정확하게 좀 가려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대개의 경우에는 후자일 거예요. 그리고 그런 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 다 똑같이 마음속으로 그것에 대해서 염려하고요, 신경 쓰고요, 때로는 상처도 받고 고통도 받아요. 근데 그거를 겉으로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는 사람마다 방어 기제가 다르고 그게 겉으로 드러나는 태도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것이지, 결코 당신이 남들과 비교해서 저열하거나 혹은 어떤 그 고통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줄 아는 능력이 이제 부족하거나 취약하거나 이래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는 거, 좀 더 정확한 자기 상황에 대한 판단을 이끌어내실 수 있으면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연애를 잘 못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인 여자입니다. 저는 연애를 잘 못합니다. 헤어짐이 무서워서 그런지 몰라도 자꾸 상대방에게 맞춰주는 연애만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 갑을 경쟁 중에 정이 되고요. 연애를 하면 저의 주장이 없어집니다. 그렇다고 평소에 자존감이 낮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연애를 하다 보니 전 애인들에게 제가 질린다며 헤어지자고 많이 합니다. 저는 연애를 하지 말아야 할까요?
뭔가 그 약간 화가 나 있는 상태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이런 분들이 꽤 많습니다. 나는 늘 상대에게 맞춰주기만 하는 연애를 하다가 어, 끝난 것 같다. 내가 호구인가? 어, 이런 감정을 호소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되게 흥미로운 게 뭐냐면은요, 연애가 끝났을 때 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다 자기가 호구였대요. 연애라는 거는 호구와 호구가 만나서 서로 호구임을 끊임없이 피해의식을 갖고 자신의 상처를 감싸 안다가 끝나는 것, 그게 연애인가요? 왜 다들 스스로를 호구라고 생각하고 나만 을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조금 의문을 가졌던 기억이 제가 납니다. 어, 그래서 나만 을이진 않았을 것이다. 나만 언제나 을이 되는 연애를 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어떤 종류의 인간관계도 그게 어떤 상하관계나 혹은 직장에서의 뭐 갑을관계 이런 것이 아닌 이상에는 일방적으로 을일 수는 없습니다. 내가 갑일 때도 있고 내가 을일 때도 있어요. 근데 왜 내가 늘 을이었던 것처럼 느껴지는지 아세요? 내가 갑이었던 건 기억에 남지 않거든요. 내가 상대에게 갑질했던 건 기억에 남지 않아요. 그러니까 관계가 끝나고 나면은 늘 두 명의 을만 남는 거예요. 서로 호구였다고 주장하는 두 명만 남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 번쯤 생각을 해보고 지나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제가 두 가지 생각이 든다고 말씀드렸는데 나머지 한 가지는 실제로 전, 정말 그 성격상 늘 이렇게 그 조마조마해야 하고 헤어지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라는 어떤 그 강박과 조바심만 가지고 있다가 결국 그 끈을 놓쳐버리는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이런 그 두 번째 상황에 부합되는 것이라면은 지금 우리 사연자분의 상황이, 그러니까 사연자분이 저는 뭐 앞으로 연애를 하면 안 되는 걸까요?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하지 마세요. 예. 일단 물리적인 시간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런 지금 마음에 갇혀 있다라면 어, 나 연애를 내 친구들도 다 하고 있는데 나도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본인 인생을 사세요. 본인의 삶을 사시고 내가 지금 해야 되는 일을 하세요. 그러다가 좋은 인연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 아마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좋은 사람이 나타났을 때 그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눈도 기를 겸 시간을 갖고 당분간 연애를 하지 마시기를 저는 뭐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허지웅 답기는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해서 허지웅 답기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 섭섭하시죠? 어, 이번 시즌 이렇게 돌이켜 보면은 좀 많은 사연들이 있었고 막 천 건 넘었었죠. 굉장히 많은 사연들이 들어왔었고, 근데 이제 우리가 방송이다 보니까 아, 이제 방송으로 소화할 수 있는 수준의 또 선도 어, 좀 가려야 됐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속상한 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내 사연은 보잘것없나? 라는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전혀, 정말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 천 건이 훨씬 넘어가는 수많은 사연들 중에서 그래도 이 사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고통을 호소하고 있고, 이 사연을 하면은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좀 우선적으로 선별을 해서 소개를 해드렸다라는 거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일전에도 한번 제가 부탁을 드렸던 것이 있습니다만은 어, 그때 했던 얘기니까 다시 한번 되풀이하지는 않을게요. 어찌됐든 사람이, 그러니까 누군가를 심판할 수 있는 권리는 저는 신과 법에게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찌됐든 이런 콘텐츠의 목적은 그래서 다음 일을 할 수 있는 몸 상태로 만들어내는 것에 있다는 말, 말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보는 시청자분들도 비슷한 종류의 고통을 당했을 때 좀 더 취약하지 않은 상태로 좀 더 용이하게 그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몸 상태를 미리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그래서 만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나의 가치관과 나의 기준에 맞지 않는 사연자가 등장을 해서 무슨 이, 이렇게 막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의 과거를 막 이렇게 꾸짖고 이 화를 내고 그러는 일은 조금 지양해 주셨으면 좋겠다. 우리 콘텐츠는 계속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인터넷에. 그 앞으로 이 콘텐츠를 처음 보게 될 분들도, 앞으로의 시청자분들에게도 그런 말씀을 어, 마지막으로 좀 남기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허지웅 답례함이 있는데요. 어떤 거를 드리게 될지는 이어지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그럼 지금까지 함께 시청해주신 분들, 또 사연 보내주신 고마운 분들, 함께 울고 함께 웃고 함께 시간을 음, 공유했던 모든 분들 참 깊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사연이든 괜찮으니까 구구절절 남겨주세요.